이천이십육 년 혹시 어젯밤 이 꿈 꾸셨습니까? 이제 당신 발 앞에 수십억 복덩어리가 떨어졌네요. 가난을 끝내고 큰 부자가 될 하늘의 기회가 찾아온 겁니다. 그런데 잠깐, 이 꿈 절대 누구한테도 말하지 마세요. 아무리 친한 가족이나 친구라도 입 밖으로 내뱉는 순간 그 귀한 복은 연기처럼 사라지고 맙니다. 어젯밤 꿈속에서 그리운 조상님을 뵈었거나 거센 물결, 활활 타는 불길, 혹은 붉은 피를 보셨습니까? 이건 하늘이 당신에게 인생 역전의 번호를 점지해 준 아주 귀한 신호입니다. 이 엄청난 재물운을 진짜 현금으로 바꾸는 비법은 따로 있습니다. 딱 삼 일만 입 무겁게 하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침묵의 보관법을 따라 하셔야 합니다. 지금 당장 아래 관련 영상을 클릭해서 절대로 말하면 안 되는 대박 꿈 네 가지와 그 복을 가두는 비방을 확인하세요.